김정식 청년 최고위원 후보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기득권이 되어 대한민국 전체를 집어삼킨 듯한 적대적 반국가 세력은 토론이나 방송에서 대하는 상대와는 다릅니다. 그들은 곧 전열을 정비해 대한민국을 극도의 혼란 상황으로 몰아가고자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존망이 걸린 거대한 싸움이 곧 시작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싸워온 국민과 함께 이겨온 김정식이 선봉에 서겠습니다. 느슨해진 정치권에 긴장감을 줄 수 있도록 김정식을 청년 최고위원으로 꼭 만들어 주십시오. 국민의힘 총선 승리와 대한민국의 발전으로 입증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식입니다. 박수 한번 세게 주십시오. 김정식입니다. 여러분, 방금 박수 달라던 사람 어디 갔습니까? 그렇게 박수 달라고 하던, 자기 이름 한번 외쳐달라고 하던 그 사람들, 당이 가장 어려울 때, 국가가 가장 어려울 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김정식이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7년 전 김정식, 그 당시에도 대한민국 하루에 36명씩 자살을 선택하던 나라였습니다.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심리상담센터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청년 사업가였습니다. 그런데 아까처럼 박수 달라던 사람 다 떠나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거리로 내몰리듯이 나왔습니다. 문재인 정부 소득주도 성장 탈원전 하지 말아라. 광화문 광장에서 김정은 수령님 어서 와주세요 하고 이상한 꽃 드는 청년들 그러지 말아라. 정신병자 취급받으면서 제 돈 재산 피켓 들고 돌아다니면서 대학로에서 홍대에서 그렇게 목이 터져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말을 안 들어서 전국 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대자보 붙였습니다. 그래도 말을 안 듣고 이제는 2019년도에 반일감정 조장해서 내년 총선 승리해야 된다 하던 민주당에 맞서서 그러지 말아달라 전단지 뿌렸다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고소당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께서 불의에 맞서 싸우던 시절에 서초동 대검찰청 앞에서 정의로운 검찰을 응원합니다. 응원, 화환 릴레이 그거 시작한 거 접니다. 그렇게 억측스럽게 끝까지 제 몸이 부셔져가면서 싸웠어야 되는 이유는 박수 쳐달라던, 자기 이름 외쳐달라던, 자기 뽑아주면 뭔가 바꿀 거라던 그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 지금 많이 떨려요. 여러분, 저는요, 시민사회 대표로 나왔다는 엄청난 부담감이 있습니다. 극우라고 매도당하면서, 정신병자라고 매도당하면서 거리에서 외치고 시민단체 곳곳에서 암약하는 좌파들과 맞서고 그랬던 선배님들, 동지님들 대신해서 이 자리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극우처럼 보이십니까? 여러분, 정규군이 다 전멸하면 예비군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지난 주말에 이재명 당대표 민주당 그 방탄 집회 가서 둘러보고 왔습니다. 적을 알아야 싸우죠. 그죠? 갔더니 전기세 난방비 윤석열 정부가 올렸답니다. 민주당의 계획 때문 아니었습니까? 윤석열 정부 퇴진하랍니다. 윤석열 정부 탄핵시키겠답니다. 여러분, 제도권 정치가 우리에게 얼마나 믿음을 주었을까요? 그래도 여기 훌륭하신 후보님들 계시면 뭔가 바뀔 거라는 기대감은 있습니다만 시민사회와 함께 손을 잡고 그렇게 싸워야 겨우 해볼 만한 싸움이 됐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 저 더 이상 혼자서는 싸우기가 너무 벅차고 힘들어서 여러분 손 같이 잡고 싸우러 나왔습니다! 여러분, 김정식 손 한번 잡아주십시오! 이 당 바꾸고 대한민국 발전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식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김정식 청년 최고위원 후보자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